고음은 타고나는 것인가? 아니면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가? 거기에 대한 거기에 대한 항상 고민이 있었어. 왜냐하면 나는 고음이 안 났었어요. 저는 고음이 안 났었고 고음에 대한 스트레스가 분명히 있었죠. 근데 굉장히 뻔뻔했어요. 내가 못 내는 게 아니고 내가 나중에 낼 건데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 합리화를 많이 시키고 아마 그런 사람 되게 많을 거예요. 예. 방법을 모르니까 뻔뻔하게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결과적으로는 저는 목이 한번 아예 갔었어. 목이 아예 갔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젊었을 때 나쁜 발성을 빨리 고쳐야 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오히려 이제 전화위복 한 거는 오히려 이제 목이 한번 다치고 나니까 조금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내가 이제 목이 가서 더 이상 내가 성악가로서 가수로서 활동하기는 힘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비슷한 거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레슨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내가 이렇게 목이 가버린 발성으로 누굴 가르치겠어요? 그건 사기꾼이잖아요. 그래서 레슨을 하더라도 나 같은 똑같은 사례를 만들면 안 되겠다 싶어서 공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성대 쓰는 거라든지 몸의 느낌이라든지 해부학적인 부분에서 많이 공부를 하고 실질적으로 내 몸을 통해서 임상을 또 했었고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목이 돌아오기 시작하더라고. 근데 내가 저번에도 유튜브 찍으면서 말했지만 목이 가잖아요? 백 퍼센트가 회복이 안 돼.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목을 아껴, 아껴서 쓰려고 해야 돼요. 어, 금방 간다. 잘못 사용하면. 그 주변에도 있어요. 너무 노래 다 잘했던 친구들이 어느 순간 목이 다 가가지고 가수의 역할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노래할 수 없을 정도로 망가진 친구도 너무 많고, 저 또한 그렇게 됐다가 다시 했지만 아, 목의 느낌이 예전 같진 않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테크닉으로 메커니즘 쪽으로 내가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구동을 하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지, 막 현역에 뛰는 성악가처럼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아, 나는 그렇게 성악 대단한 사람은 아니야. 하지만 파악하고 해결했기 때문에 나랑 비슷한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해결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생각만 있는 것이지. 근데 고음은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알았어요. 예전에는 타고난다고 생각했어요. 아, 내가 고음이 없구나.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타고난 사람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분명한 거는 만들어낼 수 있어요. 즉 테크닉이 있어요. 고음은 테크닉이에요. 테크닉.
테크닉이 있어요. 근데 이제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테크닉도 이해하면 얼마나 훌륭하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더 높은 반열로 올라가는 것이고, 물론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지만 테크닉적으로 완성도 있게 하면 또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결국 일 퍼센트의 싸움이야. 일 퍼센트 안에 있냐, 그 밑에 있느냐. 그거는 결과적으로 진짜 가진 사람들의 몫인 것 같아요. 자리인 것 같아요. 저 또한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고요. 부족한 걸 많이 채워, 채워 나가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고음은 내가 제가 테참시도 운영하는 게 이제 고음에 대한 큐 앤 에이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고음 어떻게 고음 잘해요? 어떻게 해야 돼? 고음 해야 돼? 고음 챌린지 맨날 고음만 시켜. 어, 오직, 오직 한이었으면 내가 이 컨텐츠를 하겠냐는 거예요. 근데 고음을 못 내서가 아니에요. 고음은 음, 오히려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고음은. 예. 근데 이제 고음까지 연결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중음, 저음. 음. 고음만 빵 내라면 그냥 단순하지. 막말로 누가 칼 들고 와가지고 찌르려고 하면 소리 안 나요. 아! 하면 그 거의 한시 다 넘을걸? 그게 뭐야? 몸의 긴장도라는 거지. 내가 몸의 긴장할수록 굉장히 미세한 호흡이 날카롭게 나갈 건데 그때 이루어지는 성구들이 다 두성이나 이런 호흡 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소리 지를 때 이렇게 내지 않잖아. 아! 이렇게 소리 지르잖아. 그때 느낌 잘 하고 어딜 향하고서 고음의 느낌이 다 위를 향하고 있잖아. 근데 고음 안 나는 사람 특징 어떻게? 호흡의 느낌이 아래를 향해. 그러니까 이게 상응하지 않는 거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랬었다. 그리고 고음은 테크닉으로 충분히 정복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